행군을 하고 왔는데 사 개월 동안 엄지발가락이 안 움직이는데요? 이걸 만약에 내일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갔다 왔어? 그래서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야? 육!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Hyojasonim. 저는 십육 년도 삼십구 사단 신병교육대로 입대를 하고 십팔 년도에 전역을 한 민간인입니다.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훈련소에서 행군을 하고 온 직후부터 무릎이 많이 아팠고 그날 저녁 점호 시간에 생활관 분대장, 그러니까 조교에게 이상 증상을 말한 뒤에 다음날에 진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무거운 군장을 들고 오래 걸어서 무릎이 좀 놀랐나 보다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진료에 임하였습니다. 그렇게 진통제를 처방받았고 남은 훈련소 생활을 마치고 저는 삼십구 사단 소속의 레이더 부대가 있는 거제도로 전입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참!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볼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데가 있다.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까요. 다른 데 알아볼 필요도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상담 가능하니까요. 일육육육 구공육팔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보세요. 가자마자 저는 그곳의 분위기를 파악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산속에 있는 조그마한 레이더 기지다 보니 몸이 힘들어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들만의 옛날 군대 방식이 조금은 남아있는 그런 곳 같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첫날 전입 후에 다음날에 일어나서 점호를 하고 레이더 반장님의 지휘 아래 아침 점호를 한 뒤 기지 앞에 산길을 따라서 구보를 뛰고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구보를 뛰면 안 됐었습니다. 뭐 점호하면 구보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긴 하죠. 전날 기지에 전입 와서 기지장님과의 면담을 통해서 훈련소에서 무릎이 아픈 적이 있어서 뛰는 행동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말이 반장님과 각 생활관 분대장들에게는 전달이 되지 않았던 모양인지 저 또한 구보를 뛰게 되었던 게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당연히 무릎이 좀 아파서 구보는 힘들 것 같다고 말하면 되지만 군대라는 곳과 자대라는 곳을 처음 가보고 말을 한다면 당연히 폭력이 행해질 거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던 저에게는, 그러니까 이런 어떤 편견 아닌 편견을 갖고 있었던 건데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기는 해. 어떻게 보면 편견이 아닐 수도 있어. 오자마자 선임들에게 폐급으로 낙인은 찍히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에 말도 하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구보를 뛰고 와서 아침 식사를 한 뒤에 특기 교육을 받는데 아팠던 무릎이 다시 아파지는 현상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특기 교육을 받는 중에 맞선임에게 아픔 증상을 이야기하고 기지장님께 보고를 드리라는 말을 들어서 바로 보고를 드리자마자 기지장님께서는 오늘은 에프티엑스 훈련이 있으니까 훈련은 열애를 하고 내일 거제 대대로 이송을 시켜주겠다고 하여 저는 다음날 부산에 있는 부산 국군병원으로 외진을 가게 됩니다. 어찌저찌하여 제 차례가 되어 군의관님께 진료를 받으러 갔습니다. 저는 아픈 무릎을 군의관님께 보여드렸는데 무릎에는 피멍 같은 것이 생겨 있어서 군의관님께서는 혹시 누구한테 맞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전혀 폭력은 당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군의관님은 저보고 발은 움직여지냐 하시기에 당연히 움직여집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저도 놀라고 군의관님도 놀라는 일이 생깁니다. 제가 아픈 무릎이 왼쪽 무릎이었는데 엄지발가락이 전혀 움직이지 않은 상황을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군의관님은 놀라시면서 바로 저를 입실시키고 상태를 지켜봐야 될 것 같다 하시면서 저는 자대를 오자마자 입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발가락이 안 움직이는 일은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우선은 고향이 부산이다 보니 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드리니까 부모님 또한 엄청 놀라셔서 병원으로 달려오셨습니다. 군대를 가자마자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으신 부모님은 많이 걱정을 하셨습니다. 당, 당연하지. 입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군병원에서 민간병원으로 외진을 다녀올 수는 있었는데 그것 또한 일주일에 두 번씩 나가서 계속 검진을 받고 왔었지만 호전이 되는 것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군병원에 입원을 한 지 거의 사 개월이 되어갔음에도 발가락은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으니 부모님도 완전 멘탈이 붕괴되시고 군의관 또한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여 일단은 퇴원하고 상태를 지켜보라는 식으로 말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퇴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거제도 부대로 돌아갈 때는 안 좋은 시선들이 가득할 것 같은 마음에 엄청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선임들과 동기는 괜찮냐면서 저를 걱정을 해주었고, 발가락이 지금 안 움직이는데 뭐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놈 그 사람이야? 기지장님께서는 레이더 운용병은 힘들 것 같으니 모든 레이더 기지를 총괄하는 부대인 해양감시 장비 운용대 본부로 저를 전출시켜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부대가 거제도에서 경남 남해로 바뀌게 되었고, 그곳에서 처음 알게 된 선임들과 후임들 그리고 훈련소에서 만난 동기들을 만났는데 제 소식을 이미 다 듣고 많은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제 발가락은 여전히 움직일 기미가 보이질 않았고 남해에 와서도 계속 부산 국군병원으로 외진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다 저를 처음에 진료한 군의관이 아닌 다른 군의관에게 진료를 받았는데 그 군의관님 또한 제 상태를 보시고 많은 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이질 않으니 다시 저를 입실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군의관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계속 발 상태가 좋지가 않으면 의무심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몰라서 물어보니까 병원에서 진행하는 전역 심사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역이 이제 네 달 정도 남은 시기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거의 십 개월 이상이 발가락이 그러고 있었던 거야. 사 개월 정도 남은 시점이었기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의관님께 상의를 드려서 의무심사하는 기간이 대부분 오래 걸리니까 전역 두 달 정도 남기고 진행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끝낸 뒤, 그렇게 저는 병원에서 퇴원하여 자대로 가지는 않았고 집에서 전역 심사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운이 안 좋았던 점이 있다면 의무조사 후에 전역까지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 걸린다는 것을 예측을 해서 진행해준 군의관님의 예상과는 다르게 일처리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진행되었고, 일처리가 빨리 진행됐다라는 거야? 믿을 수는 없지만 <laughs> 전역을 해서 정말 딱 삼십 일 남기고 의무조사가 완료돼서 의병 제대로 전역 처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좀 아깝기는 한 것 같긴 해요. 좀 아깝지. 하지만 의병제대를 하였기에 군대에서 약 구백만 원 상당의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또한 군의관님이 예상보다 일찍 전역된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연락을 해주셨고, 이후에 보훈청에 보훈 대상자 신청이라도 해보는 게 어떠냐라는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부산지방보훈청에 가서 보훈 보상 대상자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을 했습니다. 이후에 보훈병원에서 군생활 중 발생한 모든 진료 기록을 요구하여 제출을 하였고, 저를 담당했던 의사 선생님은 좋은 결과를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제가 신청을 한 걸 잊어갈 무렵 집에 등기가 하나 도착을 하였고, 그것은 다름 아닌 국가유공자 증서였습니다. 참고로 국가유공자랑 보훈 대상자랑은 조금 또 결이 다릅니다. 국가유공자가 조금 더 폭이 넓고 커! 이쪽도 뭐 물론 지원은 해주지만 좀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이고, 분명 보훈 대상자로 신청을 했는데 국가유공 증서가 도착하여 의문을 가지고 보훈청에 전화를 걸었는데 결과가 그게 맞다면서 축하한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이미 나온 상태에서 이거라도 나온 거는 축하할 일은 맞기는 맞지. 어, 최대한 일단 보상은 받은 거니까 당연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워낙 이거 되는 게 어렵다 보니까. 그리고 며칠 후에 보훈청에서 서류를 작성한 날부터 증서를 받기 전 달까지의 연금이 원기옥으로 입금이 되었고, 다양한 혜택을 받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꾸준한 재활을 통해 목발 없는 일상생활이 어느 정도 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인연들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군대에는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다양한 간부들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연을 보면서 많이 느낍니다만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간부님들이 많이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도움도 많이 주시고. 아무튼 간에 Hyojaso님의 방송을 보면서 병사를 방치해서 몸 상태를 악화시키는 간부들도 보았는데, 이러한 문제가 빨리 근절되면 좋겠고, 제일 좋은 건 병원 안 가고 안 다치고 건강하게 전역하는 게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 제보자분 뭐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꾸준한 지속적인 재활을 통해서 건강하게 앞으로의 사회생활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충성 수고하셨습니다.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충정.